안녕하세요, 왕기입니다. 자, 오늘은 파스칼이 이제 로그인 보상으로 파스칼을 얻는 날이 되어서 파스칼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파스칼은 일단 첫 번째 어브노말 그 런처고요. 어브노말 철갑 타입의 런처인데 지원형입니다. 그 이제 이 친구한테 기대하는 거는 딱 제가 두 가지가 있었어요, 사실. 그 뭐냐, 메모장, 그 이제 일 번 티브이피에서의 활용도, 이 번 그리고 이제 뉴비 스토리 밀 때 이제 힐러 없는 계정의 경우 사용이 가능할까? 이거를 약간 중점적으로 봤는데, 어, 첫 번째부터 말씀드리자면은 피브이피에서 굉장히 좋습니다. 예. 피브이피에서 어느 정도로 좋냐? 그러고 물어보면은 이제 저는 페퍼 이상, 노이즈, 라푼젤 미만, 이 정도 평가를 드리고 싶네요. 이 사이에 파스칼이 있다. 페퍼보단 좋고 노이즈, 라푼젤보단 안 좋다. 요 정도 활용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은 대표적으로 어떤 조합의 활용도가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면은 일단 기본 틀을 한번 잡아드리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제 일반적으로 쓰는 덱들이 있죠. 예를 들면 이제 노노자홍이라든가 노,
私の番ね。
노,
私の力が必要ってことでしょ。
자홍.
遊びに行くの？どこに？
さて、何を着 ればいいのかな。
여기에 이제 아니스가 일반적으로 들어가서, 아니스 혹은 센티가 들어가서, 어딨어? 아니스 어딨어? 여기다.
出撃す るの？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일반적인 조합 중에 하나거든.
しょ うがないな。
노노자홍. 노노자홍이거나 아니면은 이제 여기서 크리스마스 애니 들어간다거나,
先生と一緒なら私の力が必要ってことでしょ。
아니면은 이게 이제 뭐 라푼젤이나 엠마로 바뀐다거나, 이런 식의, 그러니까 약간 기본적인 틀은 있는데 이게 가장 대표적인 조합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바로 파스칼을 넣는 거는 비추야.
私の番ね。私も一緒に行くのですか？
왜냐면은 파스칼이 지원형인데다가 이제 뭐 노이즈도 지원형이잖아요. 이럴 수 있는데 노이즈는 맞으면 맞을수록 지가 단단해져요. 그리고 전체 체력 증가도 계속 있고, 그러다 보니까 노이즈는 잘 버텨. 근데 이 친구는 잘 버티지를 못해. 그래서 이제 노이즈보다는 확실히 안 좋고요. 그러니까 노이즈랑 미러전 붙으면 질 수밖에 없어. 노이즈랑 미러전이 붙으면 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면 어떤 식으로 활용이 돼야 되냐 이러면은 노이즈를 넣더라도 이제 아니스가 빠지고 파스칼을 넣는 이런 방식.
私の番ね。私 も一緒に行くのですか？
아니스를 다른 데로 돌릴 수가 있는 거죠. 이러면 아니스를 다른 데 돌리고, 아니면은 이제 그 다른 대표 조합 중에서 네로 넣는 덱 이런 거 있잖아요. 네로 비스켓, 마키마 비스킷, 네로 비스킷.
狩りごっこす るにゃん。
자, 이렇게 네로 비스킷 혹은 마키마 비스킷 이런 덱에서 이제 보통 라푼젤을 많이 쓴단 말이야.
お散歩 ですか？その歩みをそばから おの遊びに来てま で仕事？
라푼젤이 들어가고 이제 수영복 아니스, 이게 요즘에 기본 메타의 흐름이거든.
もう。
자주 쓰는 조합 중에 하나야. 여기에 하나 들어가는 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
私も一緒に行くので すか？
여기에 일반적으로 센티나 아니스 같은 걸 넣는단 말이야.
今 回の現場 はどんな場所っすか？
어?
出撃するの？
센티나 아니스 같은 걸 주로 넣어요.
しょうがな いな。 今回の現場はどんな場所っすか？
버스트 수급을 위해서. 아니면 뭐 프리바티라든지 그런 걸 넣는데, 여기에 이 친구 하나 넣어도 전혀 손색이 없어.
私も一緒に行くのですか？
조합이 되게 깔끔해져. 왜냐면은 이게 수니스 전까지 이제 얘네가 살아남으면은 다음 사이클이 얘랑 한 번 더 비스킷이 돌아갈 수가 있단 말이야. 어? 그러면은 수니스가 버스트를 못 쓰더라도 이 버스트 효과 때문에 수니스가 피업이 생기더라고. 비스킷만 써도. 그러니까 얘가 살아있다는 가정하에. 그러니까 이 조합도 충분히 버틸 수 있는 조합. 힐도 들어가고 괜찮은 조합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런 식의 활용. 실제로 피브이피에서 굉장히 좋은 활약을 제가 봤기 때문에 파스칼은 충분히 활용 가능하다. 그리고 두 번째, 뉴비의 스토리 밀 때 힐러 없는 계정에 활용이 가능할까? 이거는 살짝 그거야. 그렇게 주, 좋진 않아. 확실하게. 좋진 않아. 근데 없으면 쓸 순 있다. 이 정도야. 내가 내 덱에, 내 계정에 힐이 너무 없다. 내 계정에 힐러가 아예 없다. 뭐 아예 없다거나 너무 없다. 이러면은 충분히 쓸 수 있을 만한 그 정도 캐릭터. 근데 이제 피브이이에서 엄청 좋냐고 물어보면 일단 그건 아니에요. 그리고 왜, 왜 안 좋은가요? 라고 물어보면은 일단 버스트 수급은 나쁘지 않은 편이거든요. 나쁘지 않은데 얘가 고질적으로 첫 번째 스킬이 방어력 높은 아군에게 한 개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제 방어형 위주로 힐이 들어간다는 거야. 나머지는 안 들어가고 첫 번째 스킬이. 그러다 보니까 피브이이는 기본적으로 골고루 맞기 때문에 이 스킬이 별로 좋지 않아, 이 스킬이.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를 동시에 볼 건데 아군 세 명밖에 회복이 안 돼요. 아군 세 명. 근데 실제로는 필요한 건 아군 다섯 명 다 피 회복이 필요하단 말이야. 다섯 명, 아군 다섯 명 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그 세 명만 살고 두 명만 죽는 그런 그림도 나와버리니까 이게 그렇게 범용성 있고 밸런스 있게 쓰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뉴비의 피브이, 피브이이에서는. 다만 이제 피브이피에서는 굉장한 성능을 보여주는 것 같다. 어. 에스알 이상. 그러니까 에스알 중에서는 엄청난 성능인 거지. 그러니까 이제 아니스랑 비슷한 포지션이 되는 거니까. 그냥 에스알 아니스, 에스알 파스칼 요 정도.
아무튼 이상으로 이제 평가를 마치겠고, 피브이피만큼은 자 굉장히 쓸만한, 페퍼보다는 확실히 좋고 노이즈랑 라푼젤보다는 좀 별로인 그런 캐릭터 파스칼 따봉!